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고, 버스 정류장에 이 노선도에 이렇게 낙서를 왜 해놨어? 와, 이거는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정말 거리 곳곳에 이렇게 낙서라고 해야 될지 그래피티라고 해야 될지, 도시 미관상으로도 뭔가 멋있는 그래피티가 아니고 되는 대로 다 낙서한 느낌이라서 보기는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올라왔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어, 언덕이자 뭔가 산? 이런 느낌인데 어떻게 건물에 없는 낙서가 이렇게 바위에 거의 올라갈 수 있는 높이까지 전부 다 이제 이 뿌리는 거죠. 스프레이 같은 걸로 지금 다 낙서해놨습니다. 이런 자연은 뭐 어떻게 복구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지금 공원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도 꽤 중심가임에도 불구하고 여기도 공사장, 아, 오른편에는 지금 페인트 칠을 하고 있고 반대쪽에는 그래피티가 아주 가득한 그런 건물이 대조를 이루는 골목입니다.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노숙자가 자고 있어요. 아, 보통 그냥 뭐 서서 있거나 뭐 계란같이 있거나 뭐 아무튼 뭐 이 정도인데, 와, 저런 모습을 보니까 좀 경제가 많이 어려워져서 저렇게 중앙에까지 노숙자를 볼 수 있는 건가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또 맨발로 노숙자가 지금 워렌 스트리트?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인데 어, 여기에서 나와서 지금 여기도 아이고 노숙자가 여성분인데 런던 곳곳에 정말 노숙자가 그냥 길거리에 누워있는 모습이 어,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오네요. Brahma?
Dracula, Dracula Castle.
No, no, no.
Tomorrow.
No. 탔는데 지금 좀 비싼 택시라고 삼십을 달라고 하는데 진짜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십오 정도면 되는 것 같은데. Can I ask something? Uh, I took a taxi in the train station and I paid thirty lei.
Much. Too much.
No. That's why.
Oh, sorry.
<laughs> I'm so sad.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와서 택시를 또 탔습니다.
Thank you so much. Bye bye. 택시비로 오 점 오가 나왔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저 숙소보다 훨씬 아래에서 탔, 탔는데 칠 점 팔이 나왔어요. 근데 어제 젊은 걔는 도대체 어떻게 돌아온 거야? 지금 훨씬 먼 데서 오는데도 오면은 길을 어제 좀 왠지 더 돌아가는 길을 가더라고요. 근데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도 십 크로네를 받습니다. 잠깐 화장실 들어왔는데 스웨덴 여기 다니면서 느낀 게 <laughs> 화장실이 무료인 곳은 도서관밖에 못 찾았어요. 지하철도 백화점도 다 유료였습니다. 다음에 욕실에 거울이 없어서 조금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분리수거를 하려고 하는데 음료를 버리는 칸이 없어요. 아씨, 어떡하지? 되게 오랜만에 분리수거가 돼 있는 쓰레기통을 발견했습니다. 하고 빨리 탔는데 지금 다시 십이 분이 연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You know, you know why train stop here?
Um, because there's some traffic and we have to wait.
How, how many?
Didn't know.
You didn't know?
He didn't know, so.
어, 기차 올 시간이 됐는데 안 오네요. 이제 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런던의 좀 특이한 풍경 중에 하나가 이렇게 종이 포스터로 각 역마다 뭔가 운행을 좀 중지하거나 어떤 공사 기간이거나 뭐 이런 하여튼 공지사항이 있을 때는 이렇게 표시를 해놔요. 그리고 대부분 각 역마다 이렇게 모든 라인에 어 지금 어떤 서비스가 되는지 무리 없이 잘 운행되고 있다는 뜻이고, 어떤 라인이 문제가 생기면 뭐 partly closure 뭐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운행을 지금 안 한다든지 그런 게 이렇게 뜹니다. 아니, 이 포즈난에 이 기차역 엘리베이터는 진짜 누가 맨날 오줌 싸나 봐요. 진짜 여기도 방금도 타니까 찌린내가 정말, 아, 절레절레. 아, 엘리베이터 사이에 이렇게 진짜 심하게 나요. 근데 엘리베이터에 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지? 아니, 이 유적지 또 곳곳에 사람들이 이름을 기둥부터 의자, 벽돌에 이르기까지 다 새겨놨어요. 이렇게 벽돌마다 다 한글은 제가 발견을 아직 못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아까 버스 정류장에서도 주변에 표 찢은 게 진짜 많이 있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종이표를 주다 보니까 이렇게 돈을 내면은 찢어서 주거든요. 다시 못 쓰게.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내리자마자 다 버리나 봐요. 그리고 제가 이제 도시마다 이제 가로등을 어, 유심히 보잖아요. 디자인을. 그 방사형의 가로등인데 지금 좀 녹도 슬고 막 전기 배관도 드러나 있고, 여기 보시면 보세요. 이게 뭐 가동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장 조금 무서운 느낌? <laughs> 도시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여기 밤에 봤을 때도 건너가는 데가 없었거든요. 아, 이렇습니다 지금. 와, 이렇게 플랫폼인데 거의 철로가 지금 뜯은 건가? 없고 지금 완전 진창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여기가 삼 번 플랫폼이고, 와, 와, 최고로 진짜 낡은 기차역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 삼십 분 남았는데 기다리다가 기차 오면 타겠습니다.